추가적으로 말차에 들어가는 카테킨이나 카페인은 운동 시에 지방 연소율을 증가시키고 기초대사량을 높여서 일부 피험자에서 의미 있는 체중, 체지방 감량이 나타나기도 했었어요.
안녕하세요. 세대막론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익한 뷰티, 안티에이징, 의학 정보를 제공하는 모두의 의사 닥터석 김명석.
닥터정 정우영입니다.
요즘 에스엔에스에 전 세계 젠지들에게 가장 핫한 아이템 뭔지 혹시 아세요?
젠지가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전 세계 Z세대에서 핫한 아이템은 바로 말차예요. 실제 인스타나 틱톡에선 인증샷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정말 핫한 말차, 그리고 말차 다이어트에 대해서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젠지스럽게 <laughs> 말차 한잔 하면서 시작해볼까요? 녹차도 아니고 말차는 대체 뭘까요?
말차는 일반 녹차와는 다르게 찻잎을 그늘에서 길러서 수확 후에 곱게 간 초록색 가루 형태의 일본 전통차라고 보시면 돼요. 우려 마시는 녹차와 다르게 찻잎 전체를 먹기 때문에 카테킨, 테아닌, 비타민, 식이섬유 등 영양소와 항산화 성분을 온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식품이에요. 또 풍미 면에서도 녹차는 맑고 상쾌한 맛인 반면에 말차는 좀 씁쓸함과 더 깊고 부드러운 향미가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외에도 말차는 일반 녹차에 비해 카페인 함유량이 더 높아서 각성 효과가 크지만 테아닌 성분 덕분에 커피보다는 카페인으로 인한 불안이 덜한 점 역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젠지들 사이에서 말차를 스마트 에너지 드링크라고 지칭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젠지들은 왜 그토록 말차에 열광을 할까요?
제 나름대로 생각해보면 몇 가지 이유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커피 피로감 탈출인데요. 많은 Z세대가 카페인 과다 섭취로 위장장애나 불면을 겪는다고 해요. 그래서 커피에 대한 피로감 탈출 통로로 우리 Z세대들이 말차를 선택한 게 아닌가 싶어요. 또 healthy flex 문화도 좀 들 수 있는데요. 요즘 Z세대는 웰빙과 정신적 안정을 같이 중시하는 경향이 있다고들 해요. 이러한 기준에서 말차는 마음 챙김 food, 젠 힐링 음료 이미지를 갖고 있어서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과 잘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뭐 초록빛의 발색이 Instagrammable해서 뭐 healthy하면서도 힙한 이미지로 포장이 가능해서 많이 선호들 하는 것 같아요.
이 말차의 인기와 함께 말차 다이어트가 인기라고 하는데 말차가 정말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을까요?
말차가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는 주장은 일부 의학적, 식품 영양학적 근거를 갖고 있는데요. 말차에는 대표적으로 폴리페놀 일종인 이지씨씨가 풍부해서 지방산화를 촉진하고 체내 열생성을 증가시켜서 에너지 소비를 높일 수 있다는 연구가 있어요. 추가적으로 말차에 들어가는 카테킨이나 카페인은 운동 시에 지방 연소율을 증가시키고 기초대사량을 높여서 일부 피험자에서 의미 있는 체중, 체지방 감량이 나타나기도 했었어요. 특히나 말차는 일반 녹차보다 폴리페놀류와 식이섬유가 많아서 포만감 유지에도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실제 이천이십 년대 메타 분석 논문에 따르면 녹차와 말차 추출물 섭취군이 위약군 대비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추가 감량 효과를 보이기도 했어요. 다만 효과의 범위는 약간의 도움 수준이었다는 것은 숙지하셔야 될 것 같고, 말차를 먹으면 무조건 살이 빠진다고 생각하고 당첨과 말차 라떼 등을 마구 섭취하면 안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효과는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먼저 말차에는 카페인이 일반 녹차보다 많아서 하루 두세 잔 이상 과다 섭취할 경우에는 예민한 분들은 불면이나 심계항진, 위장장애가 커피처럼 생길 수가 있어요. 카테킨의 항산화 효과는 좋지만 그 용량을 초과해서 드시면 간독성이나 철분 흡수 저하 등의 부작용 가능성이 좀 보고되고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이 외에도 공복에 진한 말차를 마시면 위 점막 자극으로 속쓰림이나 위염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 공복에는 웬만하면 삼가시고, 하루 총 권장 카페인 섭취량이 사백 밀리그램 이내이기 때문에 말차 분말 이에서 사 그램 가량이 가장 안전한 범위인 점을 숙지하셔서 섭취하시길 조언드리고 싶어요.
매번 특정 식품 다이어트가 유행했던 것 같아요. 이러한 식품 다이어트에 대한 원장님의 생각은 좀 어떠세요?
특정 식품만을 반복해서 섭취하신다든지 또는 특정 식품이 다이어트에 좋다고 핫하다고 해서 자주 섭취를 하는 등의 다이어트는 그 효과가 좀 미미하거나 설사 혹시 효과가 있더라도 단기적인 체중 감소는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요요나 다양한 영양소 결핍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반드시 필요할 것 같아요. 또한 특정 식품의 과다 섭취는 소화기능 장애나 신장, 간에 부담이 될 뿐만이 아니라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도 있기도 해요. 다이어트를 생각 중이신 분들이라면 특정 식품에 의지할 것이 아니라 균형 잡힌 식단이나 적절한 운동, 충분한 수면이 병행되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시길 조언드리면서, 특히 당뇨나 고혈압, 신장 질환 등 기저질환자의 경우에는 부작용이나 합병증의 위험이 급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지양하실 것을 조언드립니다.
네, 오늘은 젠지세대가 열광하는 그 말차, 그리고 말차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어떠셨을까요? 뭐든지 과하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점을 숙지하시면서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